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16년 4월부터 들꽃향린 교회에서 다니고 있는 박철규라고 합니다. 종종 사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단상에 서니 무척 떨립니다. 이번 말씀 나누기는 네, 그렇습니다. 이번 말씀 나누기는 제가 하고 싶어서 먼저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정한 말씀 나누기 제목은 내 안의 믿음, 컴플렉스 이겨내기입니다. 제목이 좀 무겁지요. 제목에 처음으로 시작하는 내 안의 믿음이라는 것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믿음이라는 단어를 좋아하기도 합니다. 그 믿음은 종교를 믿는 신앙심이 될 수도 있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믿는 믿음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종교이건 관계이건 믿음이라는 것이 과하지 않게 하려고 적절한 선을 지킵니다. 모든 과함에 화를 부른다는 것에 명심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믿음 다음으로 쓴 컴플렉스 이겨내기라는 글귀를 넣었습니다. 컴플렉스 단어를 쓰면서도 마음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한편으로는 감추는 것보다 드러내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점을 장점으로 승화하는 방법을 알아가는 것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저는 두 가지 컴플렉스가 있습니다. 먼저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 네, 고맙습니다. <laughs> 먼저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 힘든 말일지도 모릅니다. 한 가지는 저는 걸음이 조금 불편합니다. 그렇다고 아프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원인은 잘 모르지만 어릴 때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정확한 병명을 알 수 없지만 한쪽 발만 평발이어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스트레칭, 교정 운동, 맞춤 패드까지 안 해본 게 없었습니다. 예전보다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발 아치가 좋아지게 되는 맞춤 패드로 조금 나아지긴 했지만 직장에서 혹은 모임에서 보는 사람마다 같은 말을 듣게 되니 스트레스를 받는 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 가지는 오른쪽 눈에 사시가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괜찮지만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멍해질 때 혹은 피곤할 때 유독 심해집니다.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수술을 알아보고 올해 9월 외사시 수술을 예약했습니다. 안과 의사 선생님은 지금이라도 하라고 하시며 외사시 수술은 보험 적용이 안 돼서 미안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완벽하게 되지 않아도 좌우는 맞출 수 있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각도가 많이 틀어져 있어서 오른쪽 눈에 두 개의 신경을 심어야 한다고 합니다. 수술이 잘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장애가 심한 것이 아니어서 장애인 등록증을 신청하지 못했습니다. 어떤 분은 저한테 장애인 등록증 신청해서 받으라고 하는데 저도 받으려고 했지만 잘 되지 않았습니다. 이제라도 신청해볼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눈과 다리로 인해 신경 쓰이니 마음이 힘든 건 감출 수 없지만 그렇다고 울상으로 살 수는 없기에 어떻게든 이겨내려고 합니다. 스트레칭과 운동 그리고 수술로 조금씩 나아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등산과 자전거 타는 것을 좋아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의 컴플렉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컴플렉스를 이겨낼 수 있었던 것 중 하나가 신앙이었습니다. 원래 교회에 다녔던 것은 중학교 3학년 말 친구의 전도로 다니게 되었습니다. 20대, 30대 초반까지 다니다가 2016년 4월 16일 세월호 참사가 일어나고 나서 다니던 교회에 회의감이 좀 들어서 교회를 옮기고 싶은 생각이 들었고, 예전부터 향린교회를 알고는 있었는데 명동까지는 가기가 힘들어서 잠실역 또는 천호역 근처에 찾던 중 들꽃 향린교회가 있어서 그때부터 다니게 되었습니다. 사회적인 이야기에 관심을 기울이고 같이 나눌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들꽃 향린을 어떻게 다니게 되었는지라는 질문에 이와 같이 대답을 했었습니다. 오늘 말씀 나누기를 준비하면서 어떤 성경 구절이 좋을까 고민을 했습니다. 오늘 성경 구절은 저한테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성경 구절을 찾던 와중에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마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무엘상 16장 7절은 하나님의 시각이 인간의 전형적인 기준이 얼마나 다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다윗을 선택하는 장면에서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그의 외모나 키를 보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사회에서는 종종 외모나 첫인상에 따라 사람을 판단하는 경향이 있지만 하나님은 그런 외면적인 요소보다 각 개인의 진실된 믿음을 우선으로 본다고 생각합니다. 이로 인해 우리의 외모나 겉모습에 대한 불안감이나 컴플렉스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진정한 가치를 보시고 인정하십니다. 저는 성경 구절을 읽으면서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라는 글귀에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저는 신앙심과 사진 작업으로 컴플렉스를 이겨내고 있습니다. 세상은 겉모습을 기준으로 삼지만 저는 중심을 바라보는 시선을 갖기 위해 카메라를 듭니다. 지난주 어떤 날 늦은 저녁 홍대 입구 주변 어떤 안경점 앞에 사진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SNS에 사진을 올리면서 다음과 같은 글을 내용을 적었습니다. 혹시 사진 한번 띄워줄 수 있으세요? 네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올리면서 이런 글을 적었습니다. 우리는 눈을 통해 세상을 본다고 믿지만 사실은 각자 다른 안경을 끼고 때로는 초점조차 맞지 않은 상태에서 세상을 해석할 수도 있다. 네, 다음. 네. 내 안에 어지러운 시선을 조금씩 바로잡고 있었습니다. 저는 시선에 대한 사진을 이제 조금씩 남아두고 있거든요. 네. 눈을 통해 바라보는 시선 혹은 초점에 대해 사진 작업으로 이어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시선의 전환은 때로는 마음의 회복을 줄 때도 있었습니다. 카메라는 도구일 뿐 무엇을 담을 것인지, 어디에 초점을 맞출 것인지, 어떤 순간을 선택할 것인지 결국 촬영자의 몫이며 셔터를 누르는 그 1초는 기계의 작동이 아니라 사람의 감각과 판단, 마음이 반영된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진 작업을 통해 주님의 영광을 돌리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적은 글을 또 읽겠습니다. 시선의 렌즈, 마음의 초점. 카메라에도 눈에도 렌즈가 있다. 하지만 중요한 렌즈는 마음에 있다. 나는 외사시가 있다. 가끔 한쪽 눈은 다른 방향을 향한다. 사람들은 모를 리 없다. 나는 늘 신경 쓴다. 눈을 맞출 때, 사진을 찍을 때, 거울을 볼 때 나는 나의 시선을 의식한다. 그래서일까 사진을 찍을 때 나는 강박적으로 수직과 수평을 맞춘다. 초점이 정확하게 맞는지, 구도가 흐트러지지 않았는지 자꾸 확인하고 또 확인한다. 나는 그 과정 속에서 나는 내 안에 어지러운 시선을 조금씩 바로잡고 있었다. 사진 작업은 내 시선을 정렬하고 내 마음을 조율하는 치유의 시간이 된다. 네, 그리고 다음 사진. 네, 이것은 제가 계속 작업했던 포트폴리오 중 하나고요. 네, 제목은 조용한 흔적들이라는 사진입니다. 저는 벽이나 혹은 지나갈 때 어떤 그런 사소한 흔적들을 사진으로 담아두고 있고요. 네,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네, 그 글은 지워지지 않는 흔적을 보았다고요. 이것은 장마철 작년에 찍었던 사진이고 벽에 있는 어떤 흔적인데 이 흔적이 되게 묘하게 다가와서 사진을 담았습니다. 네, 다음 사진. 네, 움푹 파인 어떤 손잡이의 모습이고요. 네, 그날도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네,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네, 그리고 손잡이의 어떤 벽면에 있는 흔적들. 네, 다음 사진이요. 네, 그리고 전주에 있던 전주에서 보이는 그림자와 스티커가 막 띄어지고 붙여져 있던 그런 사진인데 그 위에 또 그림자가 겹쳐서 보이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네, 다음 사진. 네, 벽에 있는 호스에 테이프를 붙여놓은 장면이고요. 네, 이래서 저는 어떤 흔적에 대한 것이 좀 좋아 보여서 그리고 그런 것들을 남기면서 약간 치유를 받는 느낌을 받았어요. 네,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네, 그리고 벗겨진 계단에, 아니 계단인데 그 위에 면이 씌워지고 벗겨진 모습이었습니다. 네, 다음 사진이요.
네, 이것은 동네에서 지나가다가 사진을 찍었는데요. 그날은 유난히 그 벽 앞에 발걸음을 멈췄다라고 적었습니다. 네, 막 뭔가가 막 붙여져 있고 막 그어져 있는데 뭔지를 모르겠는 모습이 되게 유독 눈에 많이 들어왔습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네, 어떤 장판인지 뭐 이런 겉에 있는 재질들이 막 끊어지고 막 이렇게 갈라지는 모습들을 사진으로 담았습니다. 네, 다음 사진이요. 네, 하나는 바닥에 그려져 있는 사람의 형상의 모습이고 또 옆은 비 올 때 그 마네킹 너머로 보이는 모습인데, 네, 두 번째 사진은 겉에는 또 유리에 맺혀 있는 빗방울이 좀 두 개의 사진이 뭔가 연결되는 듯한 모임이 들어가지고 같이 붙였습니다. 다른 장소이고 다른 날짜입니다. 네, 다음 사진이요. 네, 이것 또한 그림자가 있고 뒤에 흔적이 있는 사진입니다. 그림자는 말없이 생기고 사라졌다라는 거 적었습니다. 다음 사진이요. 네, 이것도 어떤 벽은 아니고 누가 버린 것 같은데 거기에 약간 사람 얼굴 같기도 하고 그런 모습을 또 담았습니다. 다음 사진이요. 네, 어떤 분이 붙여놓은지 모르겠지만 어떤 벽에 녹색 테이프를 붙여놓은 모습이 좀 재밌게 보여서 사진을 담았습니다. 다음 사진이요. 네, 이것은 나무 위에 투명 테이프를 이렇게 발라놓은 사진인데 그게 또 반사돼서 보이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네, 이것도 뭔가 시멘트인데 겉에 튀어나온 철제 모습이 좀 오묘하게 느껴져가지고 사진으로 담았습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네, 이것은 그냥 지나가면서 찍어놓은 사진인데 둘의 사진이 뭔가 연결되는 것처럼 보여서 또 작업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이에요.
네, 이것은 그 서울 광장이고요. 겉에 아이스링크장인데 그에 그 세워져 있는 그 이게 안전 표지? 약간 이런 사람이 지나갈 수 있게 가이드 같은 걸 세워놓는 것 같은데, 네, 그런 모습을 같이 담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은 제가 이제 이거 작업을 하면서 적었던 글입니다. 무언가 붙어 있었던 자리, 테이프는 떨어지고 그 자리에 벗겨진 자국만 남았다. 아무도 눈길 주지 않는 유리면의 흔적, 나는 그곳에 시선이 멈췄다. 기억도 목적도 사라진 흔적은 오히려 시간의 밀도를 품고 있었다. 그림자처럼 남은 표시 벗겨진 면, 사이로 드러난 시간의 표면, 나는 그런 것들을 채집한다. 버려진 것, 사라진 것, 그리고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것들. 그것들은 언제나 말이 없지만 카메라 앞에서 조용히 분명히 존재를 드러낸다. 그리고 다음 사진은 너무 이 사진들이 어두워서 또 사진들도 준비를 했고요. 이 며칠 전에 비가 또 엄청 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동네를 이렇게 좀 아침에 비가 오길래 안 나가려다가 또 막 남기고 싶은 사진이 있어가지고 네, 비를 맞은 와중에 <laughs> 사진 찍게 됐고요. 네, 그리고 글을 좀 적었습니다. 아침부터 굵은 비가 쏟아졌다. 늦은 장마가 시작되었는지 며칠째 계속되는 비 소식, 오늘도 어김없이 기상청의 호우주의보 문자가 도착했다. 습하고 무더운 공기, 빗방울에 눅눅해진 거리, 비는 식혀주지 않고 오히려 더 후덥지근한 더위를 만들었다. 네, 저희 동네가 성남중앙동이고요. 그래서 7월에 성남중앙동으로 적었습니다. 다음 사진이요. 네, 사진을 남기다가 어떤 꽃 위에 나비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 이 사진은 좀 찍기가 어려웠습니다. 나비가 계속 움직이고 있었고 그 찰나에 몇 장을 찍었는데 그 중에 마음에 드는 사진이 있어서 네, 선택하게 됐습니다. 다음 사진이요. 네, 그리고 빗방울에 젖어 있는 아이가 타고 있는 이거 뭐 킥보드라고 해야 될까요? 예. 네, 사진을 담았습니다. 다음 사진이요. 네, 그리고 비에 젖어 있는 어떤 이 꽃의 가지가 이제 계단을 타고 내려오는 장면입니다. 네, 다음 사진이요.
네, 그리고 동네가 아직 재개발을 안 하고 있고 오래도록 빌라촌이 있고 그 다음에 그런 동네를 닮으면서 찍었던 어떤 사소한 순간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좀 오래됐고요. 네, 그러면서 제가 눈에 들어왔던 장면을 사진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사진이요. 네, 바닥에 비가 엄청 내려서 빗방울이 모이는 모습을 사진으로 담았습니다. 네, 다음 사진이요. 네, 그래서 사람들은 우산을 쓰고 거리를 걷습니다. 근데 저는 일반 우산보다도 투명색인 우산을 좀 좋아해서 그걸 우산을 쓰고 가는 모습을 사진으로 담았습니다. 다음 사진이요. 그리고 비가 많이 오는 와중에도 우체국에서 우편을 배달하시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이 길은 되게 경사가 심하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오르거나 내리거나 하는 한 60도 정도 되는 경사 길입니다. 네, 다음 사진이요. 네, 그리고 비가 온 후에 저희 뒤는 아니고 산들이 주변에 있는데 특히 멀리서 보는 산에서 이제 비가 오고 난 다음 밑에서 뭔가 안개가 끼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사진으로 담았습니다. 네, 다음 사진이요. 그리고 꽃에 이 꽃명을 잘 모르겠는데 꽃에 맺혀 있는 물방울이 너무 보기 좋고 이뻐 보여서 사진으로 담았습니다. 네, 다음 사진이요. 네, 그리고 놀이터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놀이터를 또 작업으로 담고 있는데 놀이터의 모습이 되게 재밌게 보였고, 그리고 아이들은 없지만 좀 되게 색이 밝고 이런 뭔가 재밌는 듯한 모양이 재밌어 보였습니다. 다음 사진이요. 네, 그리고 다시 숲을 보았고요. 숲에 있는 나무와 그 모습이 보면서 좀 힐링이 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다음 사진이요. 그리고 비가 오고 나서 지금 다시 또 폭염이죠. 그래서 엄청 날씨가 덥습니다. <laughs> 그래서 더위가 있던 날에도 또 여전히 또 사진을 카메라 들고 동네를 담았습니다.
비가 지난 자리에 무더위가 내려앉고 하늘엔 구름이 천천히 번졌다. 빛은 강했고 그림자는 또렷했다. 나는 피사체를 정면으로 바라보지 않고 그 주변을 돌며 관찰했다. 그날의 시선, 그날의 공기, 카메라가 천천히 기록해 나갔다. 네, 양지동이라는 동네고요. 여기가 해가 잘 든다고 그래서 양지, 네, 라는 단어를 썼던 것 같습니다. 네, 7월의 성남 양지동입니다. 사진 보여주세요. 네, 저는 구름을 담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그냥 구름만 담지 않고 그 사이에 있는 어떤 나뭇잎이나 어떤 피사체를 이렇게 걸쳐서 찍는, 네, 사진들을 좋아합니다. 네, 다음 사진이요. 그리고 특히 사진에는 그림자가 넣는 걸 좋아하고요. 또 색깔을 넣는 거를 또 좋아합니다. 약간 색깔의 대비 이런 것도 넣는 걸 좋아해서 보는 것에 따라 좀 재미를 주고 싶은, 네, 그리고 보면서 약간 어떤 곳이지? 약간 뭐지? 라는 상상을 하면서 볼 수 있는 사진을 담으려고 합니다. 네, 다음 사진이요. 네, 이건 열쇠죠. 네, 저는 아직 집에 그 도어락이 있지만 그 다음 또 문이 있어서 <laughs> 열쇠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나가다가 어떤 장면을 보았는데 누군가가 이렇게 열쇠를 어떤 곳에 묶어 놓은 거죠. 네, 이걸 또 보면서 나도 열쇠가 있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대체 저 열쇠는 어떤 문을 열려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담아봤습니다. 네, 다음 사진이요. 네, 그리고 햇볕이 엄청 강하면 그림자가 또 잘 생깁니다. 네, 그래서 계단에 있는 어떤 손잡이의 그림자인데, 네, 원래 저는 <laughs> 사진을 찍을 때 어떤 글을 많이 안 넣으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보면서 네, 생각하게 하게끔, 네, 뭔가 네, 다른 해석이 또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면서 사진을 담았습니다. 다음 사진이요. 네, 그리고 저는 길거리에서 고양이를 많이 담습니다. 근데 어떤 고양이를 담는데 엄청 빨리 가더라고요. 근데 찍는 찰나에 갑자기 저 고양이가 저를 딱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laughs> 사진을 담았는데, 네, 그 모습이 되게 뭔가 귀엽게 보이기도 하고, 저 고양이는 또 어디로 갈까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사진을 담았습니다. 다음 사진이요.
네, 그리고 전혀 생뚱맞은 사진 두 장인데, 네, 한 장은 거울에 비친 어떤 건물의 모습이고 또 한 장은 저 건물에서 보였던 어떤 이렇게 배출되는 어떤 구멍인데 누가 또 저기다가 망을 또 씌워놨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습이 좀 재밌게 보이기도 하고 저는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뭔가 낯선 풍경이나 뭔가 재밌게 보여지는 모습 혹은 되게 생뚱맞은 모습을 네, 사진으로 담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계속 보다 보니까 좀 관찰력 안목이라는 것이 조금 생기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잘 묶어서 또 이렇게 보여줄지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다음 사진이요. 네, 여기는 양지동이라는 동네고요. 날씨가 엄청 더웠는데 네, 이렇게 빽빽하게 있는 골목길 차들과 주택들과 저 뒤에 보이는 아파트. 네, 저기 뒤에 보이는 아파트는 은행 주공이라는 아파트고요. 이제 재개발이 들어가서 이제 헐어진다고 합니다. 네, 아파트가 굉장히 오래됐다고 하거든요. 네, 다음 사진이요. 네, 그리고 날씨가 더우니까 사람들이 이제 양산을 쓰고 다닙니다. 근데 때마침 또 빨간색 옷과 흰색 옷에 그리고 저렇게 또 분홍색 우산을 들고 가시는 모습이 되게 뭔가 세련된 느낌이 들어있긴 했어요. 그리고 또 저런 모습을 또 이렇게 계속 남겨두면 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사진을 남겨뒀고요. 요새 날씨가 너무 덥고 기상 이후 같은 막 폭염이 왔다가 장마가 왔다가 막 이럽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 또한 더 사진에서 뭐 완벽하게 풍기지 않겠지만 그냥 단면적인 네, 요소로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사진 남겼습니다. 다음 사진이요. 네, 그리고 여기 동네 또한 양지동인데요. 네, 이 사진을 찍는데 저 남자분이 이렇게 막 내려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옷으로 땀을 닦고 있는 모습인데 저 모습을 찍고 나서 그냥 마음이 왠지 그냥 좀 막 이렇게 동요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왠지 제 같은 모습 같기도 하고 네. 그리고 그런데 또 저 뒤에는 막 또 구름이 막 또 이렇게 뭉게구름처럼 이렇게 피어나고 있고 네, 그래서 사진을 보면서 뭔가 이야기가 되는 사진들을 담고 그리고 그 이야기가 어떤 뭐 사람의 삶 이야기가 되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이렇게 담았습니다. 네, 다음 사진이요. 네, 어떤 공원의 모습이고요. 요새 날씨가 덥지만 또 구름은 또 되게 이쁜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좀 그게 어떻게 보면은 엄청 또 아이러니하고 대비되는 모습이지만 또 그런 모습, 구름도 또 쉽게 담을 수 없는 장면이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다음 사진, 네, 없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제가 사진과 그리고 글을 그리고 제 이야기를 이렇게 전해드렸고요. 네, 아무튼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